또 아직도 예수 믿니? 이 과학의 시대, 물질 만능의 시대에 아직도 너 교회 다니니? 예수가 밥 먹여주니? 이 코로나 시대에 무슨 예배냐? 예배 드리면 코로나 안 걸리냐? 다른 사람들은 이 시간에 다 돈 벌러 가고 쉬고 취미 활동하고 산으로 등산 가고 바다로 낚시 가고 들로 소풍을 가고 골프 치러 가고 사람 만나러 가고 여가 활동을 하는데, 아니 일주일에 하루 하루 그거 쉬어야 되는데 그날 주일날 그 시간 다 바치면 너는 어떻게 사니? 예수 믿는 것이 마치 조롱받아야 될 일처럼 사람들이 우리를 향해서 비아냥거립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노아는 말씀대로 방주를 지었다는 것이고요. 방주 안에 들어갔고요. 자기만 들어가지 않고 생명체도 다 방주 안에 집어넣으면서 자기도 구원받고 자기 가족도 구원받고 모든 생명체를 구원하는 사람이 됐다는 거지요. 우리가 알듯이 배는 노가 있어야 되고요. 돛도 있어야 되고요. 방향키도 있어야 되고요. 움직이는 어떤 동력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이 만들라고 했던 이 방주는요, 그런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아니, 그런 게 필요하지 않았어요. 다만 물에 떠 있는 건조물에 지나지 않아요. 볼품도 없어요. 네모 반듯하고요. 보면 긴 상자인데 그거 무슨 볼품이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사실이 있어요. 볼품이 없는데 네모만한 그냥 상자에 지나지 않는데 떠있는, 물 위에 떠있는 구조물에 지나지 않지만 이 안에 들어가야만 산다는 거예요. 교회가 그런 거예요. 사람들이 손가락질을 하고요, 삿대질을 하고요, 교회를 향해서 조롱을 한다 할지라도요, 구원받을 수 있는 유일한 하나님의 기관은 교회라는 사실이에요. 사실 방주는 굉장히 답답합니다. 거기 짐승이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짐승 소리요. 냄새는 얼마나 고약했을까요? 답답하고 굉장히 어두웠을 거예요. 창문 위에만 났으니까요. 하늘에서 내려지는 이 태양을 보는 게 아니에요. 옆에 한 귀빈 내렸으니까요. 그러면서 창문을 냈으니까요. 굉장히 답답했을 거예요. 냄새도 고약했을 거예요. 1년을 거기서 사는데요, 굉장히 좀 버거웠을 것입니다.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러분, 가장 안전한 곳이 방주였다는 사실이에요. 그 원에 들어가야만 산다는 사실이지요.
노아의 방주는 가장 안전한 이유는요, 사람이 운행하는 게 아니었어요. 직접 하나님이 운행하시는 방주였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방주 안에 있는 8 식구, 그들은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사는 거예요. 거기서 그들은 하나님만을 의지하면서 사는 거예요. 1년 동안 무하면서 지냈을까요? 예배 드리면서 살았어요. 그래서 7쌍씩, 정결한 짐승은 7쌍씩은 놓으래요. 왜 그랬을까? 예배 드리면서 살아야 되니까 그렇게 했겠지요. 예배는 하나님과의 교제의 시간이고요. 예배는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기 때문에 그렇지요. 우리가 사는 이 땅에 조금 불편해도요, 이 땅에 우리가 사는 삶의 방식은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하나님을 예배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하나님을 높여드리면서 사는 거지요.